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농사꾼 두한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테라사이언스고요. 테라사이언스가 오늘 변동성이 너무나도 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주가의 움직임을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은 시가는 일단 4,920원, 마이너스 0.81% 약보합권으로 시작을 했고요. 고가 5,540원으로 11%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장 막판에 아마 우리 주주님들 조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 막판에 주가가 그대로 급락을 했거든요. 저가 보시면 마이너스 9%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종가는 또 마이너스 7%로 마감이 됐어요. 너무나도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한 가지 특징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 지금 고점인 7,640원부터 시작을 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동안 윗꼬리가 계속해서 달린 이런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윗꼬리가 달렸다라는 건 결국 뭐예요, 여러분들? 매도 쪽으로 많은 포지션이 잡혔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매도 쪽으로 많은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주가가 불안정해지고 오늘처럼 주가가 11% 가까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마이너스 7%로 이렇게 마감이 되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 사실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하기도 하고 화도 나고 어떤 복합적인 감정이 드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그도 그럴 게 갑자기 뜬금없이 KBS 공영방송국이라는 이 작자들이 주가 조작을 시도한다. 얘네 다 나온 거 뭐 리튬 관련해서 염호 다 거짓말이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 급락 나오고 이로 인해서 연쇄적으로 어떤 매도 물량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나오고 세력들은 옳다구나, 지금 개미 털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주가가 움직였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쨌든 단기적인 이 KBS 악의적인 보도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는데 주가 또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앞에 매물대 보세요. 여기 이 매물대에서 지금 물린 개미들, 이 사람들이 다 매도 쪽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 여기서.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개미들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 오늘 수급만 보시더라도 실질적으로 지금 외국인의 스탠스 자체가 여러분들 매도 쪽으로 돌아섰습니다. 테라사이언스 수급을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좀 체크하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테라사이언스의 지금 이 움직임을 외국인의 테라사이언스 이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매도 쪽으로 포지션 자체를 지금 전환을 했어요. 매도 쪽으로. 개인만 지금 매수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은 매도 쪽으로 스탠스를 돌아섰습니다. 자, 불과 여러분들 6일 전만 하더라도요. 불과 6일 전만 하더라도 이 외국인 스탠스 자체가 매수 쪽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자, 이전 영상 팩트체크 좀 해보면은 제가 지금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 주식부 장관 채널이고 6일 전에 테라사이언스 영상 업로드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수급표를 좀 보시게 되면 외국인 여러분들 매수 쪽으로 움직였었다고. 제가 이때 뭐라고 설명을 드렸냐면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의 공통점이 뭐냐? 바로 손해보지 않는다. 본인들은 절대로 손해보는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는 건데, 주가가 이때 당시 얼마였냐? 3,500원이었어요. 이때 당시에는 매수 쪽으로 움직였는데, 자, 주가가 어쨌든 올라간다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매수를 했겠죠. 자, 지금 주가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4,000원까지 올라왔어요. 4,000원까지. 이때 당시에 주가가 얼마냐? 무려 5,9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얘는 손해보는 매매 절대 안 해요. 주가가 아무리 저점이었기 때문에 이 외국인들이 매집을 한 것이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점에 어떻게 됐어요? 차익 실현 계속 물량 나왔잖아요. 차익 실현 자체가. 개인뿐만 아니라 지금 차익 실현을 누가 하고 있다? 외국인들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갈래야 여러분들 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에 이런 매도 물량, 무더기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계속 달린 캔들이 만들어졌다라고 우리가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를 할 것이냐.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야지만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전고점까지. 그래서 이 향후 주가 움직임, 그리고 이 대응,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률 자체가 아마 달라질 겁니다. 수익률 자체가. 지금 내가 이러한 고점에 물렸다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주가가 지금 낮아졌을 때는 기회인 거죠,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왔고, 오히려 반대로 수익으로 전환이 됐을 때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대응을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어디에서 매수 타점 포지션을 잡을 것이냐, 또한 어디에서 매도 타점 포지션을 잡을 것이냐, 이거겠죠. 그래서 제가 이 테라사이언스 여러분들 향후 주가 움직임, 그리고 이 주가 움직임에 맞는 이 대응 방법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간단한 선물 하나 드리고 이어서 테라사이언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오전에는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반대로 오후에는 주가가 떨어지고, 또 어떤 날에는 오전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오후에는 반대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굉장히 예측 불가능한 장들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 장이 반복이 되고 있고, 자, 그 결과 매수 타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정확한 매도 타점을 모르고 우리가 매매를 할 경우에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런 장일수록 사실 우리가 어떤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 바로 세력들의 수급과 확실한 재료, 이 두 가지의 포커스를 맞춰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이 세력들의 수급과 재료가 확실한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만약에 이러한 세력들의 수급이라든지 아니면 재료가 확실하지 않은 종목을 우리가 매매를 할 경우에는, 자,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엇박자 매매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본업이 있기 때문에 사실 매일 아침마다 세력의 수급과 재료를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시기에는 굉장히 애로사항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회사 다니기도 바쁘고 또 주식하기도 눈치도 보이고 하실 텐데, 자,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은 적어도 이러한 엇박자 매매를 하지 않도록 저 두한이가 매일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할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장 시작 전에 제가 당일 급등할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낸 걸 볼 수가 있는데, 저 두한이가 이러한 급등주를 어떻게 매일같이 발굴을 하냐면은 첫 번째로 동시호가 시간에 맞춰서 세력들의 수급을 먼저 파악을 하고요. 두 번째 당연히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종목의 재료까지 모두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죠. 보시다시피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손절가까지 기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하시기 전에 고민하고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뭐예요? 일단 내가 어떠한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되고 이 종목을 선택을 했을 때 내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궁극적으로는 내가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자, 과연 손실을 보지는 않을지 먼저 이런 것들을 우려스러워하고 걱정을 하신단 말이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러한 걱정 없이 매일 최소 10%에서 최대 20%가 넘는 수익률을 저 두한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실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께 STX라는 종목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STX는 제가 저희 채널에서 굉장히 많이 다뤘던 종목인데 오늘 장중 최고 상한가까지 기록을 하면서 오늘도 안전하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잠시 STX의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요, 시가와 고가가 각각 13,980원 그리고 18,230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유있게 매수를 해서 또한 안전하게 매도까지 할 수 있었다라는 걸 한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오늘 STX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수익 나신 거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자, 아직 여러분들 8월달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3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무료 급등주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는 두한이에게 이러한 무료 급등주 안내를 좀 받지 못했는데 나도 남은 8월 한 달 기간 동안 두한이랑 같이 주식농사 좀 야무지게 져서 매일같이 한번 수익 나는 매매를 좀 해봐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 무료 급등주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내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수익보다는 자, 오히려 손실의 비율이 너무나도 컸다. 그래서 계좌를 어느 정도 복구를 하고 회복을 좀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저 두한이한테 이번 8월 매일 아침마다 급등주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도 매일 꾸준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는 이 무료 급등주 포착도 굉장히 잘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중장기 종목에도 굉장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나 나는 단타가 조금 불안해서 혹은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중장기 종목으로 혹은 한 종목으로 좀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대시세 종목입니다. 자, 대시세 종목이 무엇이냐면은 세력이 단연간 매집한 종목이고요. 상승이 나올 경우 최소 300% 이상이 나오는 종목이며 마지막으로 1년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밖에 나오지 않는 종목을 우리는 보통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떠한 대시세 종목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뉴스로도 나왔을 정도로 이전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종목 바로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튬이라는 재료를 토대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단기간에 700% 이상 상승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작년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은요. 자, 첫 번째 조건이었죠, 여러분들. 세력들의 단연간 매집. 보시다시피 주가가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기 전 세력들이 무려 6년 동안 물량을 매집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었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이었었던 300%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 자, 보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300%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작년에 이런 금양 같은 대시세를 만약에 놓쳤다라고 한다면은 올해는 절대로 이런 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 음극재 소재 기업의 차트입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2차전지 수급이 이 음극재 배터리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시장의 모멘텀과 주가 상승의 환경이 드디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종목 대시세 조건에 부합을 하는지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선 2017년부터 현재까지 세력들의 매집 현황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고점과 하락 구간에서 이탈을 하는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이 이 종목에는 남아있다. 즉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을 만한 힘과 그리고 시장의 모멘텀이 만들어질 경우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주가가 그대로 다시 한번 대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고점에서부터 바닥까지 끌어내리면서 현재 주가의 위치가 고점이 아니고 저점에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자리까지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 답은 나와 있습니다. 답은 나와 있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선택만 남았어요. 이 종목 그냥 받아 가셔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서 물량만 모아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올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저 두한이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나도 이러한 종목 좀 잘 잡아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혹은 지금까지의 어떤 손실, 자, 이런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자, 대시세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께 이 음극재 소재 기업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매집만 보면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이 매집만 보면은 우리가 제2의 금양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한 어떤 주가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문자 보내주셔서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전에 좀 물어보셨던 건데, 두한아 너는 어떻게 그렇게 종목을 <laughs> 매일 어떻게 귀신같이 좀 찾아내냐라는 질문을 문자로도 엄청 많이 받았고 댓글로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사실 이전에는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근데 요즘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제 매매 꿀팁을 여러분들께 좀 공개를 이제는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검색기라는 거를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제 주식 인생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카테고리가 많죠, 여러분들. 얘가 왜 이렇게 많이 쓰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각각 눌러보면은 수식값이 지정이 되어 있어서 검색만 누르면 사실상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추려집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2천여 개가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합쳐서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 딱 4개로만 이렇게 추려지는, 그것도 정말 좋은 종목들, 내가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찾아내는 게 바로 뭐다? 자, 이 검색기라는 겁니다. 나는 막 문자로 종목 받아가면서 이렇게 수동적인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좀 직접 종목을 찾아내서 스스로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이런 능동적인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사실상 이 검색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검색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검색기에 대한 수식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검색 수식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은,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검색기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검색기 수식 여러분들께 문자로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검색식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부하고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이제는 좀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정말 스스로 이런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재밌는 매매 여러분들 한 번쯤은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테라사이언스로 돌아와서요. 테라사이언스가 이전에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어떠한 패턴을 보여주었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은 아, 앞으로 이러한 패턴으로 주가가 움직이겠구나 라는 걸 좀 유추할 수가 있거든요. 우선 테라사이언스 주가가 저점이었을 때부터 세력들이 엄청난 매집을 보여주면서 주가를 단기간에 상승을 시켰습니다. 그죠? 자, 이때 주가를 상승을 시켰을 때 어떠한 패턴을 보여주었냐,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엘리어트 파동을 보여주면서 주가를 그대로 상승을 시켰는데, 자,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느냐, 바로 자, 여기서부터 상승 1파가 나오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눌림목 나오고 상승 2파까지가 나온 게 바로 최근에 전고점을 달성을 했던 이 7640원 이 부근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어트 상승 2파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눌림목이 나왔잖아. 자, 그럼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 상승 2파까지 나오고 눌림목이 나왔네. 자, 그러면은 이 눌림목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난 뒤에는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엘리어트 상승 3파동을 보여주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들? 아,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림목을 보여주고 확실하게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바닥을 다지고 있을 때 이 저점, 이 눌림목 구간만 공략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해서 수익까지 걷어들일 수 있는 이런 성공적인 매매로 이끌어갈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걸 지금 누가 알고 있냐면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지금 외국인들도 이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 매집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아마 주가는 점점 이 고점이 낮아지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은 천천히 담아가겠죠. 왜? 테라사이언스는 앞으로 주가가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고 시장의 모멘텀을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서서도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주가가 뭐 5,000원, 6,000원까지 갔을 때 그대로 떨어지면서 이 외인들은 매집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죠? 얘네가 매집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보려고. 수익 보려고. 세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최대한 매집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이 앞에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직까지 세력들도 물량을 확보하지 않았다. 본인들이 원하는 어떤 물량 확보가 아직까지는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는 거거든요. 그럼 앞으로 어떤 식의 움직임이 나올 것이냐, 여기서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움직임이 더 나올 거다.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가장 max는 여기에요 여러분들. 여기 이 라인. 이 라인이 얼마냐면은 한 2,300원 정도 되겠네요 여러분들. 2,300원까지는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여기가 세력이 돈을 많이 쓴 구간이거든요. 하방이 열려 있으면 아마 2,300원까지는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아니면은 지지선이 어디냐면 여러분들 일단 이 선이에요. 이 선. 지금 보시면은 여기 3,300원, 여기도 세력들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썼거든요 여러분들. 만약에 주가가 떨어진다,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기까지 주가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는, 지금이 여러분들 절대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뭐 우스갯말로 그런 말 있잖아요. 아, 여기가 저점인 줄 알았는데, 자, 저점이 아니라 어떤 게 있었다? 지하실이 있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아마 그런 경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저점인 줄 알고 매수했는데 그대로 물린 경험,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텐데 아마 그때 예를 들면 요런 데죠, 여러분들. 아, 주가 저점인 줄 알고 매수했는데 자, 주가 더 떨어졌었죠. 이런 움직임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자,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주가 여기서 상승하고 눌림목 나오고 2파까지 나오고 지금 눌림목, 그러니까 상승 3파가 나오기 전에 초석을 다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확실히 여기서 이제는 주가를 그대로 끌어올리면서 엘리어트 상승 3파가 만들어지는 이러한 주가 패턴을 만들어 줄 것이고, 자, 엘리어트 상승 3파동으로 7640원 돌파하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럼 또한 어떤 패턴을 보여주냐? 바로 신고가 패턴을 보여줘. 신고가 패턴. 자, 차트를 조금 크게 봤을 때 얘네가 지금 이 신고가가 얼마냐면은 8,900원이거든요. 8,900원. 사실상 이 이전에 있었던 전고점 위치까지 어느 정도 도달했어요. 여기 1차적으로 터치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들은 최소한 8,901원까지는 주가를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터치를 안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힘들죠. 왜? 앞에서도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1차적으로 터치를 시켜놓고 약화를 시키고 여기서 힘을 모아서 그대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은 8,900원 이상, 저는 최소한 10,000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최소한 10,000원까지는 테라사이언스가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10,000원까지 가면 여러분들 최소한 2배 이상은 먹는 거잖아요. 그죠? 2배 이상, 2배가 한 2.5배 먹겠네. 충분히 여기서 주가가 지금 이렇게 낮은 위치, 즉 저평가를 받고 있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면은 최소한 2.5배 이상은 우리가 먹을 수가 있다. 자, 그러려면은 최소한 우리가 매수 타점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점을 알아야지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겠죠. 엇박자 매매를 하지 않고. 자, 그래서 제가 이 테라사이언스의 여러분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향후 주가 움직임이 담긴 이 자료를 하나 준비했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자, 바로 이 테라사이언스의 네 가지 분석 자료와 매매 전략 자료가 담긴 이 리포트인데요. 자, 여기에는 어떤 것이 기재가 되어 있냐? 테라사이언스의 기업적인 분석 그리고 차트적인 분석, 국내 리튬 산업 현황 보고서와 매매 전략 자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담긴 이 매매 전략 자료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테라사이언스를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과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있을 우리 투자자분들은 저 두한이가 만든 이러한 분석 자료와 매매 전략 자료 토대로 자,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고, 자, 매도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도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100% 우리 테라사이언스라는 종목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아까 제가 테라사이언스 영상 보여드렸을 때 주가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3,000원이었습니다. 그때 얘기했던 게 뭐냐? 세력들 이전부터 계속 개미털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면은 우리 충분히 수익 볼 수 있고 KBS 이거 악재 충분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소멸할 가능성 굉장히 높다. 여러분들 신경 안 써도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이미 여러분들께 이 저점 매수 타점 안내와 이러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을 때 대응 방식까지 알려드린 저 두한이에요. 테라사이언스에 대한 어떤 주가 움직임 그리고 세력들의 계획 이미 다 파악을 해놨습니다. 그게 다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 리포트에 들어있다.
자, 이 리포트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자, 테라사이언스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만든 자료 100% 무료니까 자, 꼭 받아가셔서 자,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오히려 저평가를 받고 있고 우리가 기회로 생각을 할 수 있을 때 잡아야 한다. 그래야지만 최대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고 내가 지금 손실이더라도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성공적인 투자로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그리고 대응 방식이 이 매매 전략 자료 즉 리포트에 담겨 있는데, 자, 이러한 리포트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테라사이언스라고 여러분들 딱 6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자료 공유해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나중에 더욱더 큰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러한 두한이의 종목 공유방 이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주식부장관이라는 채널에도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루에 수십 개, 수백 개가 되는 종목을 촬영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 중에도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들께 이 도움이 조금 되고자 자, 5월 9일부터 이 방을 개설을 했고요. 이 방에서는 어떤 것이 이루어지냐면은 보시다시피 아침에 일단은 시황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일 주도 섹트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또 그와 관련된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당일 상승한 종목들이 왜 올랐는지 어떠한 재료로 지금 엮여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에 대한 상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 또한 여기 이 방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신 것도 인증을 해주시는데 6월 29일 날 유라테크 23% 수익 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6월 29일 유라테크 수익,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으로 17.59% 수익 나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보시게 되면은 7월 3일 날 웨이버스 종목 11% 수익 났고요. 마찬가지로 7월 3일 날 주성 엔지니어링 18% 수익 났습니다. 7월 4일에 아진산업이라는 종목 이렇게 큰 수익 나셨고요. 자, 그리고 가온칩스라는 종목 25% 수익 났습니다. 마찬가지로 7월 5일날 33% 수익 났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22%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었습니다. 자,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좀 들어와서 정말 실시간으로 시장의 어떤 뭐 뉴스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어떠한 종목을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하는 건지, 또한 이 두한이에게 추천주를 좀 받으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는 이러한 좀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숫자 3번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 링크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저 두한이랑 같이 얘기도 하고 많은 제 구독자분들이랑 서로 정보 교환도 하시면서 지금같이 힘든 장 서로 웃으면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